뭐, 뭐, 뭐 같다고?
인형 뽑기.
<laughs>
<laughs> 너무 신기해.
뭐 뽑았냐?
냉장고 뽑았나봐요.
<laughs>
냉장고 아닌가? 아, 아니네.
냉장고 맞잖아. 이십 대 애들한테는 이게 신기한 일이구나. <laughs>
<laughs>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 이, 이게 왜 신기해야지?
너무 신기한데?
어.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 그래.
완전 진짜 그 인형 뽑기 그거 같은데?
아, 그렇구나.
너무 신기한데? 너무 간지난다.
어, 이게 간지난 일이냐?
<laughs> 네.
자, 지금 저희가 아깝지만 냉장고가 이제 고장난 것들이 있습니다. 더 이상 수리가 안 되는 것들. 겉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에, 고장이 수리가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예, 버려야 됩니다. 네. 고객이 사가셔도 큰일이고 저희 입장에서는 손해지만 그래도 이거는 감수해야 될 일입니다. 이야, 냉장고 뽑기네, 냉장고 뽑기.
나도 올라가고 싶다. 나도 이렇게 신기해졌으면 좋겠다.
아, 저거 그래서?
네, 이렇게.
<laughs>
<laughs>
아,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쪽까지 다 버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사장님이 다 지금 확-, 확인하고 계시고요. 아, 그래서 제가 아이고, 아, 이거 진짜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기계도 버려야 되네. 아, 아, 이거 진짜 아깝다. 젤라또 냉동고인데 진짜 좋은 건데. 예, 정리하는 이유가 여기다 저희가 새로 건물을 좀 지어보려고 하는데, 간다, 안녕 아이스크림. 진짜 이거 엄청 무겁습니다. 참고로 진짜. 우와, 와, 이거 진짜 무거워 이거. 아, 아깝다. 우와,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와, 이거 진짜 무거운 건데 힘이 진짜 좋구나. 으, 안녕.
진짜 힘 좋네, 힘 좋네. 와, 사람이 성인 여덟 명 정도 붙어야지 들을 무게인데. 안녕. 잘 가. 고생 많았어.